가짜 뉴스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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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뉴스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고 가짜 대통령이 된 문재인을 몰아내자!
그들은 촛불혁명을 했다고 합니다. 촛불혁명은 촛불 쿠데타입니다. 그들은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혁명을 한 겁니다. 촛불 쿠데타, 권력 강탈 세력 문재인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북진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자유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김정은 역적의 방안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대한민국을 만나게 하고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종전선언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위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네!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이제 그 암흑의 터널의 끝이 왔습니다. 문재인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라 대한애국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라 대한애국당.